짜잔! 배스밤 살려면 엄청 비싸잖아요. 근데 요거는 다섯 개 만들 수 있다 그래가지고 구매했거든요. 숑! 와, 설명서가, 설명서가 길고 영어구만. 베이킹소다. 네, 아무튼 그거. 레몬향, 베이비 오일, 색깔 나는 거, 몰드. 하나, 둘, 아홉, 열. 하나, 둘, 다섯. 베이비 오일 세 스푼, 방울. 레몬향 두 스푼. Shake it shake it, shake it shake it. 파란색 더하기 빨간색이죠. Shake it shake it. 와, 이거 보라색 안 될 듯. 핑크색은 실패 안 하겠지? 어, 이쁜데 색깔? 아, 근데 느낌 되게 좋다. 이 정도면 됐겠죠? 네, 이렇게 완벽하게 지금 bath bomb을 만들어 봤고요. 조금 기다려 볼게요. 안녕.